인생은 꿈으로 지어진 한 편의 시. 구본형. 내가 만일 다시 젊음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면 겨우 시키는 일을 하며 늙지는 않을 것이니 아침에 일어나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이 되어 천둥처럼 내 자신에게 놀라워하리라. 신은 깊은 곳에 나를 숨겨두었으니 헤매며 나를 찾을 수밖에. 그러나 신도 들킬 때가 있어 신이 감춰둔 나를 찾는 날 나는 승리하리라. 이 세상에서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이것이 가장 훌륭한 질문이니 하늘에 묻고 세상에 묻고 가슴에 물어 길을 찾으면 억지로 일하지 않을 자유를 평생 얻게 되나니 길이 보이거든 사자의 입속으로 머리를 쳐넣듯 용감하게 돌진하여 의심을 깨뜨리고 길이 보이지 않거든 조용히 주어진 일을 할 것. 신이 나를 어디로 데려다 놓던 그곳이 내가 있어야 할 것. 위대함은 무엇을 하느냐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며 무엇을 하든 그것에 사랑을 쏟는 것이니 내 길을 찾기 전에 한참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른다. 1000번의 헛된 시도를 하게 되더라도 1001번의 용기로 맞들이니 그리하여 내 가슴의 땅 가장 단단한 곳에 기둥을 박아 평생 쓰러지지 않는 집을 짓고 지금 살아있음에 눈물로 매 순간 감사하나니 이 떨림들이 고여 삶이 되는 것. 아, 그때 나는 꿈을 이루게 되리니 인생은 시와 같은 것. 낮에도 꿈을 꾸는 자는 시처럼 살게 되리니 인생은 꿈으로 지어진 한 편의 시.